밝아오는 안암골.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이곳은 밝아오는 안암골입니다. 여러분, 처음 학교에 왔을 때 기억하시나요? 저는 처음 학교에 왔을 때 교육관이 어딘지 몰라서 지도 앱을 켜고서 수업을 들으러 갔었는데요. 이제는 발길 닿는 대로 걸어도 교육관까지 딱 도착할 수 있을 만큼 학교가 익숙해졌습니다. 첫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아, 지도 앱 같은 게 좀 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낯설고 떨리기도 하지만 모든 처음이 그렇듯 금방 적응해서 여유롭게 밝아오는 안암골 이렇게 외치는 날이 오겠죠? 구월 일일 월요일 밝아오는 안암골, 저는 디제이 휘진이고요. 오늘 방송은 혜인 피디님과 함께합니다. 첫 곡으로 들으신 곡은 One Direction의 What Makes You Beautiful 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방학 잘 지내셨나요? 저는 방학 동안 토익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요. 하, 그냥 마음만 먹은 사람이 되어버렸답니다. 그 대신에 저는 이번 방학 동안 케이유비에스에서 여러 가지 트레이닝도 받고 수습평가도 치렀는데요. 덕분에 이렇게 밝아오는 안암골을 통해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 학기 달라지는 주제로 고려대학교 학우분들의 아침을 책임졌던 밝아오는 안암골, 이번 학기에는 장르 횡단열차를 부제로 하여 매주 하나의 음악 장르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장르 횡단열차, 그 첫 번째 장르는 바로바로 팝입니다. 팝의 뜻이 대중음악인 만큼 각자 최애 팝송이 하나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최애 팝송이 이번 주 안암골에 나올지 귀 기울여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팝은 단순히 대중음악이란 뜻을 넘어 매 시대마다 가장 널리 들리고 동시에 가장 많이 추억되는 음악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팝의 특징을 살려 오늘은 팝에 실린 저희들의 추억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오늘 첫 곡으로 들으셨던 원디렉션의 What Makes You Beautiful은 혜인 피디님이 거의 유일하게 전곡을 따라 부를 수 있는 팝송이라고 하는데요. 왜냐면 이 곡이 피디님의 학창시절 노래방 십팔 번 곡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노래를 이천십팔 년 여름 수학여행을 가던 버스 안에서 다 같이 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고 하는데요. 그때도 이 노래는 나온 지 칠 년이나 되었을 텐데 다 같이 들었다니 역시 명곡은 시대를 안 타나 봐요. 아, 그러고 보니 저는 수학여행을 가던 버스에서 친구들과 쇼미더머니 노래를 많이 따라 불렀었는데요. 그때 제일 많이 따라 불렀던 노래는 Good Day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수학여행 갈 때 어떤 노래를 들으셨나요? 피디님의 추억이 담긴 노래를 들었으니 이번에는 제 추억이 담긴 팝송도 들려드려야겠죠? 그럼 노래 듣고 올게요. 두 번째로 들으신 곡은 Dominic Fike의 모나리자였습니다. 이 노래는 사실 스파이더맨 만화 영화에 나오는 노래인데요. 제가 사실 마블 덕후면서 힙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노래를 영화관에서 듣고 너무 좋아서 영화관을 나오자마자 플레이리스트에 넣고 무한 반복해서 들었던 그런 또 추억이 있네요. 피디님께서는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 노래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이 노래뿐만 아니라 앨범에 담긴 음악들이 다 너무 좋아서 즐겨찾기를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오, 괜히 또 뿌듯한데요? <laughs> 이렇게 서로 노래를 추천을 해주다 보면 만약 취향이 같으면 그 장르 혹은 가수에 대해서 깊게 얘기해 볼 수 있고, 혹시 취향이 다르더라도 놓치고 있던 좋은 음악들을 많이 알게 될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또 그러고 보니 저희 방송이 장르 횡단열차잖아요. 요일마다 다양한 피디님들과 또 다양한 디제이분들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취향 그리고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취향과 한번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준비한 세 번째 곡을 만나실 시간인데요. 다음 곡은 아주 듣기만 해도 흥겹고 또 벅차오르는 그런 노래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올게요. 세 번째로 들으신 곡은 Boys Like Girls의 The Great Escape였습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심장이 막 끓어오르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실제로 이 곡은 다양한 스포츠 경기들의 배경음으로 사용되었기에 많은 분들의 추억 속에 자리매김하고 있을 텐데요. 피디님은 이 노래를 야구장에서 그렇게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두산 베어스 정수빈 선수의 등장곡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아, 또 추억 얘기하면서 어릴 적 보러 갔던 스포츠 경기들을 빼놓을 수가 없죠. 여러분도 기억나는 경기들이 있으신가요? 피디님은 이천십팔 년 한국 시리즈 때 정수빈 선수가 홈런을 쳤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는데요. 당시 정수빈 선수의 홈런으로 시리즈 스코어를 원점으로 돌려놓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짜릿했겠는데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스포츠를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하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고삼 체육대회 때 농구 경기를 또 제가 나갔었는데 저희 반이 크게 지고 있다가 딱 제 삼 점 슛으로 경기의 흐름이 딱 바뀐 적이 있단 말이죠. 그러고 우승까지 했었는데요. 아, 그때의 전율을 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이렇게 저희처럼 스포츠 경기를 즐기며 뜨거운 열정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팝송과 함께 저희의 추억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벌써 오늘의 안암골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이렇게 노래는 추억을 한층 더 생생하게 또 아름답게 기억하도록 만들어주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 곡들이 저에게는 저의 라디오 첫 방송을 더 아름답게 기억하도록 해주는 그런 노래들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팝송과 함께 저희의 추억을 한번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추억에는 어떤 노래가 함께했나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첫 장면을 가장 공들여 만든다고 하는데요. 작품의 첫인상이 그 이후의 시청을 결정짓는 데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희도 처음 하는 방송인 만큼 고심하고 또 여러 번 연습하며 오늘 방송을 준비해왔는데 저희의 첫인상 괜찮았나요?
오늘이 새학기의 시작인 만큼 저희뿐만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새로운 첫인상을 보이고 또 맞이하시게 될 텐데요. 앞으로 계속 보고 싶은 첫인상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Ellie Goulding의 Love Me Like You Do 들려드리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월 일일 월요일 밝아오는 안암골의 디제이 휘진이었습니다. 그럼 모두들 개강 첫날 파이팅하세요.